10시가 다 돼가지고 정말 10시 거의 다 해가지고 조금 남겨놓고 끝나가지고 이제 빨리 뭐 옷 갈아입고 화장실 갔다가 바로 철야가서 1시까지 해서 이제까지 이렇게 전도국장님도 이렇게 살인적인 스케줄은 처음이었다면서 아침 8시부터 다음날 밤 1시까지 그냥 풀로 <laughs> 그렇게 철야까지 하고 그 다음날 잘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요즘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에서 참 강조를 많이 하십니다. 네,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네, 과연 이게 무엇인가, 어떤 내용인가, 왜 지금 이 시대에 이게 필요한가, 이런 내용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어머님께서 왜 강조하시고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네. 어머님께서 관심 가지시는 그런 관심사항에 대해서 또 걱정사항에 대해서 어머님의 그 심정과 사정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입장에서 우리도 같이 관심을 가지고 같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런 입장에서 오늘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그 책도 지금 몇 권 있습니다. 한 6권 정도 제가 받아왔는데, 네, 보고 싶은 분은 빌려가셔서 보고 또 갖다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껍지 않으니까 쭉 한번 읽으면 뭐 하루 만에, 하루도 안 걸려서 4시간 만에 읽을 수 있습니다. 두세 시간이면. 네, 그런데 그 내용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이죠. 선민. 선민의 뜻은 무엇이냐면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거예요. 무슨 선택을 받았냐 했을 때 메시아를 보낼 민족으로 선택받은 민족이 선민이죠. 그런 입장에서 제2 이스라엘 된 우리 한민족이 재림 메시아를 보낼 민족으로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으로서 그 역사가 구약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네, 그렇듯이 우리 한민족의 역사도 그냥 일반적인 흐름의 그런 역사보다는 그 섭리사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사관 입장에서 그 역사를 다시 재조명했을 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네, 정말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를 재림 메시아, 독생의 참아버님을 재림의 참아버님과 독생의 참어머님 보내실 민족으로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양육해서 길러오신 그런 민족이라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밝혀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정말 우리 한민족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세계의 그런 자부심을 강한 그런 민족이죠.
아주 적은 숫자지만 미국의 정가와 재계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민족이고 세계 엘리트 그런 민족이죠. 네, 그래서 미국도 이스라엘을 어떻게 할 수 없고 항상 도와줄 입장이고 그런 지금도 이스라엘 돕기 위해서 거기 가서 지금 항공모함을 배치해놓고 그렇게 있는 입장인데, 네, 그런 입장에서 우리 한국도 재림 메시아가 온 그런 민족이라는 걸 잘 알려가지고 정말 모든 우리 한민족의 정말 재림 메시아가 올 민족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재림 메시아 참 부모님과 특히 참 어머님과 하늘 부모님을 <clears throat> 모시고 더 세계의 평화를 이뤄나가는 그런 책임을 다하자 하는 그런 입장이 되겠습니다. 짤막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런 입장에서 어떤 면에서 진짜 그런가 하는 내용을 한번 밝혀 쫙 정리해 놓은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여러 좀 장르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서론이랄까 개요 그 부분에만 이번 시간 한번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오늘 또 오후에 또 저희 가야 되기 때문에 12시 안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말씀 할게요. 네, 천일국 시대는 새 역사입니다. 천일국의 경전은 참 부모론 이것이 한민족 선민 서사시에 드러납니다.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교육하고 대국민에 홍보하라고 말씀하셨고, 신한국협회를 통해서 홍보 교육 책자를 홍보를 넘어서 뿌려라고까지 말씀하셨고, 모든 책임자는 교육을 받아라고 했습니다. 창조 원칙에 따라 독생자가 탄생했으면 독생녀가 탄생해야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본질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사악한 귀신 들린 사람으로 취급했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4,000년 만에 태어난 예수님의 소망은 참 부모, 참 아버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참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참 어머니를 찾아야 됩니다. 그런 환경을 찾지 못해서 십자가에 갔습니다. 십자가에 가시면서 다시 오마하셨습니다. 천국은 완성한 참가정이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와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기독교는 본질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이 한민족을 선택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기 때문에 독생녀가 이스라엘에 다시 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를 만들어 보여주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민족임을 보여줘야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보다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 섭리 역사하시는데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서 많은 중심인물들이 개인에서부터 국가 형태를 이루어질 때까지 승리를 해 나오는데 얼마나 힘들면 4,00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을까? 걸렸겠는가? 4,000년 만에 독생자 예수가 탄생했는데 그를 잉태한 마리아, 사가랴 가정도 예수님을 몰라봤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놓고 볼 때 책임 못하면 탕감을 치러야 한 단계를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모세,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탕감을 치르지 않으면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창조 원천이 쌍입니다. 인간 시조 남녀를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남자 독생자 예수님 탄생했는데 그러나 독생녀는 탄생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 세울 즈음에 타락 인간은 믿을 수 없습니다. 하늘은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완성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동방의 한민족을 택하여 선한 민족으로 선민으로 교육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맨 아랫부분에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도 4,000년 동안 책임 못하니까 또 연장되고 연장되고 그 국가적인 기반까지, 민족을 통해 국가적인 기반이 돼야지만 메시아를 볼 수 있는데 그 기반이 만들어질 때까지 4,000년이나 걸렸다는 거죠. 4,000년이나 걸렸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인간을 완전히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계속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변절하고 그러기 때문에 인간을 완전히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선민으로 택해 세울 즈음에 혹시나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 못하면 어떻게 하나 그랬을 때 그 예비로 다른 민족도 예비하셨다는 거죠. 그 민족이 바로 우리 한민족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타락 인간을 완전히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하지만 반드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 못했을 때 완전히 거기에 대비해서 동방의 한민족을 택해서 선민으로 교육해 나왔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걱정하셨던 대로 예수님께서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참 부모가 되지 못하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때문에 다시 예수님을 돌아가시게 한 이스라엘 민족의 그 죄를 지은 그 민족에 다시금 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때 다시 예비한 한민족을 통해서 보내주셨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를 만들어서 유대민족을 통해 예수님이 왔고 기독교를 통해 예수님의 전통이 내려왔고 예수님이 다시 와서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 했습니다.